탁구를 참 잘한 것 같아요. 요새는 너무 하루하루가 즐거워요.
높을 탁 공구 탁구 이 점 칠 그램 플라스틱 공의 매력에 빠진 중년의 놀이터. 이곳은 창원시 대원동 민원센터 탁구장입니다. 일주일에 세 번 있는 오전 무료 탁구 교실 동호인들은 탁구를 시작한 지 한두 달에서 일 년 남짓 되었는데요. 자려고 누우면 천장이 탁구 테이블로 보이고 머릿속에 탁구공이 날아다닌다는 탁구가 제일 재미있는 시기가 아닐까 합니다. 어느새 생활의 일부가 된 탁구가 운동이자 공동체로 이곳만의 편안한 분위기가 되어 게임 종목 특유의 텃세 없이 서툰 동호인도 쉽게 게임에 참여할 수 있는 열린 분위기가 인상적이었습니다. 화, 쇼트, 커트, 스매시. 생소한 탁구 용어가 가사 스트레스와 무료함을 확 날려버리고 끊임없는 웃음과 동호인들과의 수다는 탁구운동의 즐거움을 더합니다.
저희 나이대들이 탁구에 대한 로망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래저래 애 키우고 그러다 보니까 돈을 들여서 하기는 좀 무리한 느낌이 들었는데, 어, 무료 레슨이었는데 선수 출신 선생님이 정말 타이트하게 잘 가르쳐줘서 그 과정 하나하나 배우면서 또 선생님이 가르쳐줄 때는 혼나기도 하지만 다시 우리들끼리 그 과정을 하나하나 익히는 게 너무 즐거운 것 같아요. 그리고 뭔가 해야 할 일이 생기니까 어, 삶에 막 어, 힘이 나는 것 같아요.
중년들이 탁구를 하면 좋은 점은 운동 강도를 조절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테니스나 배드민턴 같이 큰 코트를 쓰는 운동을 하시던 분이 어, 나이가 조금 들고 중년이 되어서 무리가 없는 운동을 하기 위해서는 탁구로 많이 전향을 하는 추세이기도 하고요.
몇 살까지 탁구를 칠 수 있느냐라는 질문을 많이 받는데요. 어, 거동이 불편하시지만 않으신 어르신이라도 탁구를 시작하는 큰 어려움이 없는 걸로 저는 어, 많이 지도를 하고 있습니다. 제일 첫 번째는 부상 없이 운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정확한 자세를 이용해서 칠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그리고 준비 운동, 마무리 운동을 어, 스스로가 잘 챙겨서 하는 거를 항상 당부드리고 있습니다. 어, 탁구장 안에서는 실력자도 없고 어, 초보자도 없습니다. 어, 지도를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좀 삼가해 주시면 좋겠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어, 마지막으로 이렇게 상대방과 항상 스포츠, 스포츠맨십으로 항상 예의를 갖춰서 운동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지금 무료 탁구 강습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는 창원시 체육회에 소속되어 있는 일반 생활체육 지도자, 탁구 지도자이고요. 저희는 전 종목을 지도하시는 선생님들이 많이 상주해 계세요. 저희는 대한체육회에서 운영하는 사업이고요. 저희 창원시 체육회에 문의를 주시면 무료 강습에 대해서 더 많은 안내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